안녕하세요. 뉴스품의 안 기자입니다. 중국 우한이 고향이라는 한 여학생이 잠깐만요. 우한? 뭔가 느낌이 쎄한 이름인데요. 아무튼 해당 중국의 여학생이 한국에 유학 왔다가 배웠다면서 한국에만 있는 좋은 문화와 물건들에 대해 소개한 글이 있었는데요. 보통 이런 글들은 중국에서 삭제가 되는 편인데 해당 글은 그나마 좀 진보적으로 관리되는 대학의 커뮤니티 게시판이라 지워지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물론 댓글에는 악플들이 엄청났는데요. 악플들을 남겨놓으려고 삭제하지 않은 것일까요? 아니면 아직 중국 공산당 눈에 띄지 않은 글인 걸까요? 공산당이 일부러 지우지 않은 글인지 아니면 아직 찾지 못한 글일지 여러분이 직접 보고 판단해주세요. 중국인들이 화를 잔뜩 낸 그 글, 어떤 내용일지 지금 바로 확인해 봅시다. 나는 현재 한국의 수도인 서울에서 교환학생 코스를 진행 중이다. 여기에 처음 왔을 때엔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 투성이었다. 예를 들어 처음 보는 친구들이 식사를 한번 하자고 말하는 것들이다. 내가 처음 학교에 갔을 때 나보고 식사를 함께 한번 하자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두려웠다. 이미 나와 식사를 하자고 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약속 시간이 전부 겹쳐버릴 것 같았기 때문이다. 나는 처음에 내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줄 알았다. 특히 내가 중국에 있을 때에도 나를 좋아하던 남자애들은 다들 식사를 권했고 함께 저녁을 먹기를 바랬던 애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그런데 한국은 달랐다. 한국은 언제 한번 식사하자라는 말이 인사말이다. 놀라지 말라. 이것은 한국어 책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완전한 실용 한국어다. 한국인들은 관심 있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밥 먹자고 쉽게 얘기하지 못한다. 그들은 이미 적당히 친한 상태가 아니라면 연인 관계로 발전하려고 하는 경우가 별로 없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밥을 먹었냐고 물어보는 것도 밥을 안 먹었으면 자기랑 밥 먹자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인사말이다. 식사하셨어요? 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당신이 밥을 먹었는지 궁금한 게 아니다. 그냥 밥 먹었는지 물어보는 것이다. 한국에는 이렇게 밥을 이용한 인사말들이 정말 많다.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정말 많았는데 특히 대학 캠퍼스 생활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다. 나는 첫날부터 택시에 내 노트북을 두고 내렸다. 우리 중국인 대학생들은 다들 알겠지만 택시에 노트북을 두고 오면 절대로 찾지 못한다. 한국은 무언가를 훔치는 사람이 없는 나라로 유명하다지만 택시에 두고 내린 것은 이건 정말 답도 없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시스템이 한국에 있었다. 그것은 바로 경찰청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이다. 들어본 적이라도 있는가? 한국은 분실물들을 경찰이 전부 모아서 관리를 하고 있다. 이들은 분실 지역, 습득 장소, 분실한 물건 종류, 습득물 이름, 분실자 이름, 습득 기간으로 모든 분실물을 조회할 수 있게 했다. 나는 이 기능을 믿을 수 없었다. 보통 공공기관에서 이런 것을 관리하면 제대로 관리되지 않기 때문이다. 내 대학 친구가 이 시스템에 대해 알려줬고 알아봤지만 역시나 바로 조회가 되지 않았다. 나는 그래서 눈물을 참으며 마트에 노트북을 다시 사러 갔는데 사기 직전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핸드폰을 열어봤는데 맙소사 경찰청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에서 내 핸드폰으로 찾으시던 노트북이 들어왔다면서 문자를 보낸 것이 아닌가? 그렇게 나는 해당 분실물 센터를 찾아가서 바로 찾았고 그들이 내게 요청한 금액은 0원이었다. 아무런 돈을 내지 않아도 됐다. 도대체 그 택시 기사는 왜 그랬던 걸까? 왜 가져다가 다른 곳에 중고로 팔지 않았을까? 나중에 그 택시 기사분의 전화번호를 받아서 들은 바로는 그 택시 기사분이 직접 하신 게 아니라 나중에 타게 된 손님이 그 노트북을 찾게 되었고 택시 기사님의 허락을 받고 함께 경찰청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에 연락을 해서 등록했다고 한다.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다. 그게 바로 내가 대학교를 처음 등교한 날에 벌어진 일이다. 이게 나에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첫인상이니 그 얼마나 눈이 돌아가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오기 전까지는 한국에 대한 온갖 나쁜 이야기를 다 들었는데 사실 그건 아니었다. 나라가 작다 보니 국가에서 직접 관리해야 하는 땅 덩어리도 작고 세금을 많이 내는 대기업들이 많다 보니 국가에도 돈이 많고 조금만 돈을 써도 작은 나라에서는 그것이 체감이 되기 때문이다. 중국에서는 길을 청소하는 청소부를 1조 원을 들여서 고용하더라도 국가가 너무나도 커서 달라지는 것이 거의 없다. 길이 아주 미미하게 깨끗해질 뿐이다. 하지만 한국은 만약 똑같은 1조를 들여서 환경미화원을 뽑는다면 완전히 체감이 될 정도로 거리가 깨끗해진다. 그래서 한국이 중국보다 비교적 선진국으로 보이는 것이 아닌가 싶다. 사실 한국인들이 평균적으로는 중국인보다 잘 사는 것은 맞다. 최근 중국에서 발표한 평균 GDP에 비해 한국이 10배 이상 높았다. 다만 여기서 한국인들에게 조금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 중국인들이 적은 돈을 벌어도 여유롭게 산다면 한국인들은 여유가 없다. 충분히 인생을 살기에 적당한 돈을 벌고 있다고 하더라도 더 많이 벌려고 죽어라 노력하는 그런 무언가가 있다. 한국인들은 항상 무언가의 압박을 받고 시달린다. 단체로 약간 정신병에 걸려있는 느낌이다. 하지만 이러한 정신은 우리 중국인들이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배우면 좋기는 할 것 같다. 우리는 솔직히 너무 게으른 사람들이 많아서 말이야. 거리에 가면 하루 종일 마작을 두는 아저씨들부터 잠만 자는 사람들까지. 한국에서 50대면 한창 일하는 나이인데 중국은 40대만 되어도 일을 그만두고 집 밖 근처 도박장에서 마작만 두는 사람들이 넘쳐난다. 참 신기한 것은 북유럽 국가들이 복지가 좋은 국가라고 알려져 있는데 복지국가들은 세금을 너무 많이 내는 것이 문제다. 하지만 한국도 복지가 아주 꽤나 좋아 보인다. 세금은 북유럽만큼 많이 내는 국가가 아니라고 들었는데 한국은 이걸 해내고 있다. 만약 땅덩어리가 작아서 가능한 게 아니라면 중국에서도 꼭 있었으면 하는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국가에서 기본 보장하는 건강검진이다. 중국에서 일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건강검진이 아니라면 중국에서는 많은 돈을 내고 건강검진을 해야 한다. 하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다. 한국은 젊은 나이 사람들은 2년에 한 번씩 무료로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고 중년층부터는 무료로 매년 건강검진을 받는다. 무료란 말이다. 정말이다. 믿기지 않겠지만 한국은 의료보험이 아주 강력한 나라다. 한국의 의료보험은 아직도 다른 나라들이 따라하려고 노력하지만 발끝에도 못 미치는 제도다. 우리 중국에서도 다들 한국을 욕하면서 딱 하나 좋다고 인정하는 것이 의료보험 제도가 아닌가? 그런데 무료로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다니 엄청나다. 엑스레이로 폐 사진도 찍고 피검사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한다. 중국에서는 회사에 다니지 않으면 저런 검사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저런 제도가 도입이 되었으면 좋겠다. 또 한국에는 크게 배우고 싶은 것이 하나 있는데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예의가 가장 중요하다. 아무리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한들 앞에서는 예의를 지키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다. 한국인들을 자주 싸우지를 않는다. 신기하게도 중국 회사나 학교에서는 하루에 10번은 넘게 싸우는 것을 보는데 한국에서는 싸우는 것을 쉽게 보기가 힘들다. 한 달에 한 번 꼴로 본 것 같다. 다만 한국인들이 한번 싸울 때에는 크게 터지는 경우가 많다. 한국인들은 평소에 자기가 불만 있는 것을 잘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것도 예의의 일종인데 최대한 남의 기분을 나쁘지 않게 하려고 하다가 나중에 참을 수 없어질 때 화를 내버리게 된다. 이것은 한국의 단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나는 오히려 중국에서는 이러한 자세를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중국에는 참지 않고 막 말해버리는 사람들이 많다. 특히 중국의 남부지방 사람들이 그것이 심하다. 그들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모든 말을 그대로 내뱉어버리고 남이 어떻게 생각하든 신경을 쓰지를 않는다. 옳은 말만 하는 것이라면 모르겠는데 자기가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자기가 생각한 모든 잘못된 말을 내뱉어버리는 사람들이 많다. 우리 중국인들은 어릴 때부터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내뱉는 교육을 받기 때문인데 한국인들은 어릴 때부터 말을 조심히 해야 한다고 배운다고 한다. 한국인들은 말에 힘이 있다고 생각한다. 북유럽 사람들도 오래전에 말에 힘이 있다고 생각했다는데 한국인들이 참 비슷하다. 그래서 그들의 정치 토론회를 보면 정말 말에 힘이 실려 있고 서로를 공격하는데 엄청 바쁘다. 그러한 정치 공격을 보면 정말 우리 중국의 공산주의가 얼마나 옳고 정직한 정치인지 알게 된다. 우리 중국에서는 정치에서 그렇게 사람을 욕하고 비방하는 일이 없기 때문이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글이 지워지지 않은 이유는 뒤에 정치 관련 이야기 때문인 것 같았는데요.
뒤에 정치 내용부터는 별의 별 이상한 헛소리가 갑자기 많아지기 시작해서 글은 여기까지 잘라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왠지 저 학생 뒤에 정치 얘기는 안 써도 되는데 일부러 써놓은 것 같지 않나요? 그러지 않으면 글 지워지고 한국 찬양한 사람으로 낙인 찍히니까요. 뭔가 좀 의심이 많이 가네요. 근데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입니다. 지금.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이죠. 좋아요는 공짜니까요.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를 때 무지개색이 펑 하고 터지는 거 보면 은근히 기분 좋거든요. 그럼 지금까지 뉴스폼의 안기자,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